73문장 시리즈 64강, 오늘도 재밌는 표현 하나가 나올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Your computer looks heavy 인데 포인트가 이거예요. Looks heavy입니다. 자, teaching point 가보죠. Look 다음에 뭐뭐 한 이란 말이 나오면 뭐뭐 해 보이다 입니다. 자, 그러면 looks heavy는 무거워 보인다가 되겠죠. 그죠? 자, 이거랑 잘 구분해야 되는 게 look at, 무엇을 보다입니다. 그래서 look at이라고 할 때는 무엇을 보다, look 다음에 뭐뭐 한 이란 말이 나오면 뭐뭐 해 보이다. 이 두 개를 잘 구분해야 됩니다. 자, 다시 첫 번째 문장. Your computer looks heavy. 너의 컴퓨터는 어때 보인다? Looks heavy. 무거워 보인다. 그 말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컴퓨터가 몇 대입니까? 한 대죠. 여기 S가 없는 걸 보니까 한 대입니다. 그래서 looks heavy 라고 하는 거 거기까지. 자, 두 번 읽어볼게요. Your computer looks heavy. 한 번 더. Your computer looks heavy. 잘했습니다. 자, 응용해 볼게요. 이번에는 your books입니다. 몇 권이죠? 몇 권인지 모르지만 한 권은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뒤에 s가 붙어 있잖아요. 여러 권입니다. 그러면 your books니까 looks가 아니고 your books look 되겠죠. 그죠? 여기다가 look 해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물건이나 사람이 한 개일 때만, 사람이 한 명, 물건이 한 개일 때만 s를 붙이는 거니까 책이 여러 권이면 그냥 look이 되는 거죠. 자, 해봅시다. 너의 책들은 무거워 보여. Your books look heavy. 한 번 더. Your books look heavy. 무거워 보여. 이번에는 무거워 보이지 않아. 안 해요는 don't, doesn't입니다. 자, 물건은 한 개일 때 s가 있는 doesn't, 여러 개면 don't가 되겠죠. 그죠? 자, 너의 컴퓨터, 여기는 한 대니까 your computer doesn't 되겠죠. 그죠? 뭐뭐 해 보이지 않아? Doesn't look. Your computer doesn't look heavy. 한 번 더. Your computer doesn't look heavy. 응용해 보겠습니다. 너의 책들은 무거워 보이지 않아. Your books입니다. 시작. 네, 정답은 Your books don't look heavy. Don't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Looks, your books라고 했으니까 Your books don't look heavy. 한 번 더. Your books don't look heavy. 자, 이번에는 무거워 보여. 자, 하니, 이거는 하니로 물어보는 거죠. 하니는 뭘로 시작하죠? Do does, do, does. 물건이 한 개일 때는 s가 있는 does. 여러 개일 때는 do입니다. 너의 컴퓨터는 한 대니까 does 이렇게 되겠죠. 그죠? Does your computer 이렇게 되겠죠? 물어보는 거니까. Does your computer look heavy? 자, 여기다가 s를 붙였으니까 여기는 이제 s를 안 붙여도 됩니다. 물건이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 구분하는 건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look does라고 했으니까 여기 looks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의 컴퓨터는 무거워 보여. 두 번 읽어볼게요. Does your computer look heavy? 한 번 더. Does your computer look heavy? 잘했습니다. 자, 응용해 볼게요. 너의 책들은 무거워 보여. 시작.
네, 책들이라고 쓰니까 do 돼야 되겠죠, 그죠? Do your books look heavy? 한 번 더. Do your books look heavy? 잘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이번에 잘 봐요. 무거워 보여가 아니라 그냥 무거워입니다. 자, 무거운은 heavy, 무거워는 뭐죠? 무거워는 is heavy 아니면 are heavy입니다. 너의 컴퓨터는 무거워 라고 하면 your computer is heavy가 되겠죠. 그래서 is가 있으니까 물어볼 때는 is your computer 이렇게 해야지 물어보는 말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나요? 네. 그 다음에 얼마나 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자, 얼마나 뭐죠? how 혼자 있으면 어떻게인데 여기에 대해 heavy 라는 말이 붙으면 how heavy 이렇게 해서 얼마나 무거운 이렇게 되겠죠. 중요한 건 how가 있으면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how heavy가 통째로 문장 맨 앞에 나오는 것이고 is your computer 이렇게 뒤집힌 거죠. Your computer is 이렇게 나오는 문장인데 뒤집어서 is your computer 이렇게 해야지 물어보는 말 될 겁니다. 자, 너의 컴퓨터는 얼마나 무거워? 두 번 읽어볼게요. How heavy is your computer? 한 번 더. How heavy is your computer? 잘했습니다. 응용해 볼게요. 너의 컴퓨터는 무거워입니다. 아, 무거워 보여가 아니라 너의 컴퓨터는 무거워 라고 물어보는 거. 시작. 네, 정답은 Is your computer heavy? 한 번 더. Is your computer heavy? 잘했습니다. 자, 무거워 하고 무거워 보여 이 두 가지 왔다 갔다 하는 거 잘해야 됩니다. 이게 초등학교 영어 완성하는 거예요. 자, 응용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Your printer looks light입니다. Light예요, 이번에는. 자, 단어 볼게요. Light는 빛이라는 뜻도 있는데 가벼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looks light 하면 가벼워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Light가 빛이라는 뜻도 있고 가벼운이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 잘 알아두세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 Your printer, 너의 프린터는 looks light, 뭐해 보인다? Light해 보인다. 가벼워 보인다. 그렇게 되겠죠. 자, 프린터가 몇 대입니까? 뒤에 S가 없는 걸 보니까 한 대죠. 그러니까 looks라고 하는 거. 너의 프린터는 가벼워 보여. 선생님이 발음할 때 printer 하지 않고 printer 이렇게 하죠. 그죠? 자, 여기 N 다음에 나오는 T 발음은 종종 생략합니다. 그래서 international, international, internet 대신 internet 이렇게 쓰는 거 알아두세요. 자, 응용해 보겠습니다. 자, your shoes. 너의 신발이 됩니다. 신발은 자, 왼쪽 오른쪽 두 개니까 shoes겠죠. 그죠? 너의 신발은 가벼워 보여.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looks일까요? look일까요? 신발은 양쪽 두 개니까 look 되겠죠? 자, 너의 신발은 가벼워 보여. 두 번. Your shoes look light. 한 번 더. Your shoes look light. 잘했습니다.
가벼워 보여. 그 다음에는 가벼워 보이지 않아. 안 해요는 don't, doesn't. 너의 프린터는 한 대니까 doesn't 되겠죠. Your printer doesn't look light. 한 번 더. 너의 프린터는 가벼워 보이지 않아. Your printer doesn't look light. 잘했습니다. 응용해서 너의 신발은 가벼워 보이지 않아. 시작. 네, 정답은 Your shoes don't look light. Shoes, 예, 신발 왼쪽, 왼쪽, 오른쪽 두 개니까 don't look light. 한 번 더. Your shoes don't look light. 잘했어요. 자, 가벼워 보여? 라고 물어봅니다. 하니는 do does do does. 너의 프린터는 몇 대? 한 대. 그러니까 s가 있는 does. Does your printer 되겠죠? Does your printer look light? 네. 선생님이 설명을 막 이렇게 빨리 하는데 지금 64강이야. <laughs> 여태까지 엄청나게 반복을 많이 했어. 이제는 지겹게 여러분이 아마 설명할 수 있을걸? 옆에 있는 친구한테. 그 정도가 되면 완성된 겁니다. 자, 다시 해보죠. 너의 프린터는 가벼워 보여? Does your printer look light? 한 번 더. Does your printer look light? 응용해서 너의 신발은 가벼워 보여? 시작. 네, 정답은 Do your shoes look light? 한 번 더. Do your shoes look light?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또 조심해야 돼요. 가벼워 보여가 아니라 그냥 가벼워입니다. 그러니까 가볍다는 is light or light. 너의 프린터는 그러면 your printer is니까 이게 뒤집혀서 is your printer 이렇게 나와야 그래야 의문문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얼마나 있습니다. 자, how는 어떻게, how light라고 하면 얼마나 가벼운, 요게 항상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되는 거죠. how 얘 때문에 how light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is your printer 이렇게 나와야 내 프린터는 얼마나 가벼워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 읽어볼게요. 너의 프린터는 얼마나 가벼워? How light is your printer? 한 번 더. How light is your printer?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응용해서 너의 프린터는 가벼워 한번 해볼게요. 시작. 네, 정답은 is your printer light? 한 번 더. Is your printer light? 자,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오늘 표현은 뭐뭐 해 보인다 look입니다. 이거랑 무엇을 보다 look at 두 개를 잘 구분해야 돼요. 자, 여기 있는 내용들, 자, 스크린샷 탁 찍고 좋아요, 구독 누르고 안녕.